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 말씀, 이 가운데 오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을게요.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구절을 잘 관찰해 보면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되는 구절이 나옵니다. 바로 이 구절입니다. 화해하기를 힘쓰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힘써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화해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합니다. 화해가 무엇입니까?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 살면서 관계가 깨어질 때가 있죠. 내가 원튼 원치 않든 관계가 와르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무슨 말씀입니까? 아직 기회가 있을 때에 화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상황이 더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어떻게 상황이 어려워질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그 다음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그 다음 옥졸이 옥에 가둘까. 그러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깨어진 관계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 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계가 더 어려워지기 전에 일 초라도 빨리 화해해야겠구나. 오늘 메시지, 관계가 더 어려워지기 전에 일 초라도 빨리 화해하라. 관계가 더 어려워지기 전에 일 초라도 더 빨리 화해하라. 화해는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깨어진 관계는 더 깊어지고 시간이 갈수록 더 단단해지는 거죠. 시간이 흐를수록 더 많은 힘을 쏟아야만 화해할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관계가 틀어질 때가 있죠. 아무리 가까운 사이도 관계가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나의 실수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잘못일 수도 있습니다. 오해로 인해 관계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거죠. 나의 실수라면 용서를 구하십시오. 오해로 인한 관계가 깨어졌다면 대화를 통해 푸십시오. 상대방의 잘못 때문에 관계가 어려워졌다면 그의 잘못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고 사정을 들어주십시오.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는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도록 기도하십시오. 단 일 초라도 빨리, 일 초라도 빨리 화해의 손을 당신이 먼저, 당신이 먼저 내어 미십시오. 오늘 저경기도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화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그런 역사가 오늘 일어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화해의 손을 내어 밀 때에, 단 일 초라도 빨리 화해의 손을 내어 밀 때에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사건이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